저희는 대림절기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영어로 Advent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나타나심을 기억하는 의미가 담겨 있고, 또 하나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고대하는 기다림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사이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신 것을, 또한 우리의 소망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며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지난주에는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평생에 한번 제사장으로 성전에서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올까 말까도 알 수 없는, 심지어는 아이도 생기지 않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 앞에서 의인으로 살아가며 그 명령과 규례를 지켜 살아갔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이야기들을 하셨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한 사람, 그 두 사람의 자녀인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사복음서 모두에 언급되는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곧 구약시대, 그리고 침묵하셨던 침묵기의 끝을 나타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런 사람으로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을 보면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사람. 구약 성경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을 꼽는다면 그 사람은 바로 엘리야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오르셨을 때에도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던 두 사람, 그 중에 하나가 엘리야였습니다. 엘리야와 비교된다는 것은 그러니까 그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와 역할을 맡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충분히 알게 하는 단서가 됩니다. 성경은 그가 어떻게 살게 될 것인지를 누가복음 일 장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민수기에 기록된 나실인 서원과 같이 구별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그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을 맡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성령의 충만해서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우리 한번 긴 말씀이지만 같이 읽어볼까요? 칠십육 절부터 칠십구 절까지를 합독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
그가 얼마나 대단한 삶을 살게 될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이런 일을 해낼 수 있다니. 그로 인하여 죽음에 머물던 사람들에게 빛이 비추게 되고 그들의 삶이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그들의 발이 평강의 길. 여러분, 구약 성경 내내 그들은 평강의 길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길을 힘써서 걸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자신들이 사랑하는 우상을 추구하는 길을 이미 수백 년 동안 살아오던 사람들의 발걸음이 바뀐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하나님을 예비하는 삶을 살게 되고 구원을 알게 되며 어둠과 침묵 가운데 어디를 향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 새로운 길을 비춰주는 사람, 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그가 지금 살아가는 곳이 그 기대와는 좀 다른 곳에 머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팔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누가는 이 요한의 유년기를 정리하면서 앞에는 참 멋있는 표현들을 써줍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진다. 아, 이 아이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하겠구나. 그런데 그가 이스라엘에 나타날 때까지 빈들에 머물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 그들이 평강의 발로 새로운 길로 접게, 접어들게 하는 일, 그건 정말 엄청난 일인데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지금 도시나 권력의 중심지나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 한마디를 하더라도 파급 효과가 있는 곳이 아니라 엉뚱한 곳에 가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에 대한 기록은 아주 짧지만 분명히 강렬합니다. 왜 그곳에 있는 거지? 라고 하는 질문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이 시기가 언제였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일 절과 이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그러니까 지금 이때는 법적으로나 전통적으로나 지역적으로나 종교적으로 한가닥 한다고 하는 사람들, 권세를 가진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 유력한 사람들이 세상을 채우고 살아가던 때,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 너무도 명확하고 객관적인 역사, 사람들이 말하는 이건 사실이고 이건 당연한 거고 이게 세상이 굴러가는 방식이야 라고 말하는 그 권력과 지배구조와 종교의 계층 가운데에서 그 사람들이 아니라 빈들에 있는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말씀이 임한 곳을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이 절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들은 성에 거하거나 자신의 권세가 드러날 수 있는 자리를 차지하고 않습니다. 거기서 조금만 멀어지기만 하면 그들은 얼마나 두려워하면서 자신의 권세를 유지하려고 온갖 권모술수를 쓰는지 모릅니다. 곧 총선 기간이 다가오면 높으신 분들이 길가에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말고는 한 사 년, 오 년 동안 그렇게 인사하시는 분들 보기가 힘들어요. 권력을 가진다는 것은, 영향력을 가진다는 것은 때로는 그런 일까지도 하게 만듭니다. 그러면서도 사람들은 그 권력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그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받은 요한이 살아가는 곳은 빈들입니다. 그가 사역하던 곳은 요단강 유역의 유대 광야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그러니까 그는 빈들, 정확히는 광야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광야에 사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곳은 살아가기 어려운 땅. 다윗이 그 사울이라고 하는 살아있는 절대 권력을 피해서 도망간 곳이 광야입니다. 왜 그리로 갔을까요? 여기는 안 찾아올 것 같으니까. 아무리 나를 죽이고 싶어도 굳이 여기까지 오지 않는 곳으로 도망치는 것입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그곳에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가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나 성지순례를 가면 광야 체험을 하지 광야를 즐거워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당시에도 광야에서 살아가던 몇몇 대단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경건 생활에 몰두하던 사람들, 혹은 세상의 종말이 곧 온다고 믿고 그 종말을 기다리며 살아가던 쿰란 공동체와 같은 사람들이 그곳에 살아가고 있었지만 그건 아주 일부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히려 도시를 향해서 점점 더 나아갔죠. 그런데 요한은 그들과 전혀 다른 방향인 광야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메시아도 성전에 임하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유대인들은 여러분 죽어서라도 성전 앞에 묻히려고 씨름합니다. 미국에 사는 유대인들이 만약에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엄청난 돈을 들여가지고서라도 그 시체를 비행기에 실어서 묻는 것을 결정합니다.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까? 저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보이는 곳에 무덤을 가지려고 지금도 씨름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가장 싼 곳이 삼천만 원 정도, 성전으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일억에서 일억 이상을 호가하는 무덤도 있습니다. 이미 다 포화되어 버려서 이제는 그걸 어떻게 더 가까이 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고대하면서 구원을 바라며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에게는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씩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내가 메시아라고 외치면서 나를 따라오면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거짓 구원자들도 있고, 누군가는 독립군들처럼 저항하면서 목숨을 걸고 싸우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로마로부터 경제적인 구원을 얻고자 목말라 했던 사람들도 있고, 누군가는 군사적으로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군사적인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수많은 사람들의 기다림이나 그들이 바라는 방향과 소망이 아니라 세례 요한은 지금 오히려 전혀 답이 보이지 않는 빈들 광야를 향하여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남유다의 아주 끔찍한 왕이었던 므낫세 통치 시절에 무려 지금 요한으로부터 약 육백 년 정도 이전에 살았던 선지자, 당시에 그가 선포하던 말을 그 누구도 듣고 따르지 않았던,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단단히 실패한 선지자, 그가 바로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입니다. 그가 했던 말을 사람들은 다 비웃었습니다. 너는 무슨 이상한 얘기를 하느냐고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가 선포했던 그 말씀을 요한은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사람들은 요한이 미쳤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단단히 미쳐도 그렇게 미칠 수 있느냐고, 인생이 아깝지 않느냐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어느 정도 하다가 말았겠지. 아마 요한이 적어도 오 년 이상 그곳에 머물렀을 겁니다. 그가 이스라엘에 나타날 때까지 그는 포기하지 않고 말씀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자리를 향해 나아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마 그도 매 순간 의심이 솟구쳤을 것입니다. 내가 진짜 미쳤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모래폭풍을 정면으로 마주하면서 야, 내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그 사람들이 했던 말이 막 생각났을 거예요. 그가 도시에서 겪을 수 있는 가능성들을 기억했을 겁니다. 아, 나도 지금이라도 접어볼까? 그런 고민들 가운데 그는 기행에 가까운 삶을 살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광야에서 머물면서 오늘 당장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씨름하는 거룩의 영역들이 있는데 자꾸만 내 문제들은 더 커져가는 것 같고 내 마음이 요동칠 때 잘못됐나 보다, 그만해야겠다라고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겠다고 결정해놓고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럴 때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그 외로운 자리에 머물던 자를 하나님이 기억하셨구나라는 것이 여러분에게 소망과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그 여호와의 말씀을 받고 나서 점점 요단강 유역까지 이르러서 사역을 진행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곳에서 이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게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이 광야에 머무는 요한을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씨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감정이나 자기 자신의 견해나 자기 자신의 어떠한 경험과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자유로운 일이야, 그건 너의 자주성을 지키는 일이야, 그게 너의 개성이야 라고 말할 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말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절대 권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앞에 내가 전적으로 순복하는 것입니다. 동의되는 것은 따르고 동의되지 않는 것은 좀 물러나 볼까? 그렇지 않습니다. 광야라는 땅이 여러분 특별한 곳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대로 어쩌면 좀 바보 같아 보이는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그 말을 기억하고 그곳에 머무는 그 요한을 찾아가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를 찾고 계시는 것은 아닌지 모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율법을 받듯이 요한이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광야에서 선포한 말씀은 이것입니다. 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마태복음 나중에 한번 시간 나서 보시면 더 명확하게 마태복음에는 선포형 문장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적어도 아마 요한이 요나가 선포한 것과는 다르게 선포했을 것입니다. 요나는 아마 회개하십시오, 혹시 구원받을지도 모르니, 이렇게 말하고 하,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요한은 아마 소리소리를 질렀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아무도 들어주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부터 그 소리를 질렀을 거예요. 회개하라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그리고 그가 요단강까지 나아가면서 계속해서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디에서 하시겠어요? 저라면 신촌 로터리 가운데서 할 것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에서. 그런데 지금 요한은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는 곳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가 선택한 곳은 광야에서부터 요단강 부근입니다. 저곳입니다. 저런 곳이 아니고 저곳입니다. 유대 광야요. 산들이 있고 생명체는 보이지 않고 독사와 전갈이 우글우글한 곳, 이곳에서 무슨 능력이 나타나나 전혀 느껴지지 않는 곳, 소망이 보이지 않고 내가 여기서 정말 미쳤나? 나를 의심하게 되는 곳, 그곳에서 그는 수많은 언덕과 굽이갑이 파여 있는 계곡들 사이를 다니면서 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버지도, 그 아버지의 아버지도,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도 들어본 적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구원자라고, 내가 옳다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는 음성들은 많았고, 나랑 같이 싸워보지 않겠느냐고 초대하는 사람들, 추근거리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회개를 전파하는 사람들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 말하거나 회개에 대해 말하거나 죄사함에 관해 말하는 사람들은 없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가득하던 때에 그가 외친 것은 엄청난 충격적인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가 아무도 들어보지 못한, 이게 무슨 의미였는지도 몰랐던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그 선포를 고스란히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사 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까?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제 아까 일부러 이사야서 사십 장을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이건 따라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대로 옮겨 붙인 것입니다. 그가 그 말씀을 고스란히 기억하고 고스란히 그 말씀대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알았는데도 그 말씀을 지키는 한 사람이 없어서 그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가 그 사백 년이 넘도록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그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이유, 심지어 효과적이지도 않은 곳에서 효과적이지도 않은 방식으로 선포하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가 오실 길이 지금 본인에게 느껴지기로는 눈앞에 펼쳐진 광야처럼 굽어있고 가려져 있고 험난하고 위험한 것 같고 지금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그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굽어있는 현실 가운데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하나님의 죄사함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찾지 않고 메시아가 오시는 것을 이용만 해먹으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현실 속에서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지는 것을 보는 사람, 그것이 비전입니다.
비전은 봄직한 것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측이죠. 비전은 지금 전혀 소망이 없어 보이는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볼 때도 하는 말이 전혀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데도 그것을 취하고 붙잡는 것입니다. 비전은 꿈꾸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요한의 부모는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라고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 그 자녀가 지금 광야에서 소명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고 누군가 응원해주거나 박수치지 않아도 그 길을 걷는 것, 그것이 부르심입니다. 여러분, 부르심은 누가 응원해줘야 하는 것 아닙니다. 누가 잘한다고 칭찬해줘야 하는 것 아닙니다. 결과가 나서 하는 것 아닙니다. 청년부에서 목회하는 목회자들을 누군가 칭찬해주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으려고 날마다 애씁니다. 정말 사명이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겐 그런 사명이 있으십니까? 목회자에게만 그런 사명이 있는 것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목회자나 리더나 어떤 사람을 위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입니까? 우리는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오심을 고대하거나 준비하는 것은 교역자들에게 밀어놓기 십상입니다. 그건 좀 경건한 사람들만 하는 거지. 그건 좀 특심이 있는 사람들만 하는 거지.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것이 사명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을 다해 살아내야 하는 부르심입니다. 온 세상이 자신만을 위해서, 성공만을 위해서 살아갈 때, 번지르르한 결과만을 위해서 달려갈 때 오히려 그 정반대를 향해서 달려가 보려고 발걸음을 떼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부르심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소리로부터는 단절되고 화려하고 멋진 것으로부터는 좀 멀어지고 오히려 하나님 나를 부르신 곳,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기에 더 적합한 곳이 있다면 그곳을 향해서 나아가 보시는 것. 내 마음의 힐링을 위해서 바다는 보러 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자리를 향해서는 가지 않는 세대, 그 세대는 정말 위험한 세대입니다. 나의 어떠한 즐거움만을 위해서 내 마음이 지금 원하는 대로 행하는 것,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 아닙니다. 엠지세대는 그렇게 산다고요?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건 사단이 속이는 겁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이 있는 자리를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건 나이나 성별이나 신앙의 경험이나 우리 부모님이 예수를 믿고 믿지 않고 그런 것 따위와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선물로 여기며 은혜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해서 그 주님의 나타나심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은 오늘의 세례 요한이 되는 것입니다. 눈앞에 느껴지는 현실과 감각은 멀리하고 말씀의 성취를 신뢰하면서 성경 말씀 가운데 여러분 이루어지지 않은 말씀 단 하나 남았습니다. 그것은 내가 속히 다시 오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를 향한 오늘의 부르심입니다. 언젠간 나이 들어서 내가 나중엔 여유 생기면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날은 영원히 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이 우리가 그것을 준비할 수 있는 날입니다. 다 함께 눈을 좀 감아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의 임재를 향해 나아가 보셨습니까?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면서 살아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 소리는 광야에서 직접 녹음한 것을 따왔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세례 요한과 같이 광야를 향해 나아가고 계신다면 가장 먼저 드는 마음은 당연히 두려움일 것입니다. 모래폭풍이 몰아치고 수많은 자연의 재해들이 나를 뒤덮을 수 있고 엄청난 위험들이 나를 도사릴 때, 아무도 나를 지켜주지 못할 것 같을 때 홀로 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오늘 찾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와 같이 우리를 부르신다면 여러분 그곳으로 함께 나아가 보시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주님, 제가 그러한 삶으로 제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세례 요한이 수많은 세상의 소리를부터 멀리하고 말씀이 있는 자리를 향해 나아갔던 것처럼 제가 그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자리가 여러분이 선 광야가 될 것입니다. 내 마음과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이 계시는 그 자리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하고 결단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세례 요한이 나아갔던 것처럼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노래의 분위기나 어떠한 상황이 우리의 결단을 좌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아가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부르시는 때가 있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지금입니다. 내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닙니다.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주의 길을 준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곧게 하는 것, 요한이 선포하며 살아갔던 것과 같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며 살아가는 것, 그 삶을 함께 살아가는 일, 그 일을 함께 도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요한이 나아갔던 그 자리를 향하여 주님, 제가 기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두렵지만, 의심이 차오르지만, 여전히 저는 연약하지만 말씀이 있는 자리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나를 그러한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하는 마음을 담아 이 시간 함께 우리의 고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